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십이 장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일 절부터 끝절인 십육 절까지 십이 장 전체의 말씀을 함께 상고해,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페이지수로 이백십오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 말씀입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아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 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이 시간에는 리더십에 대한 불평과 원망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본문은 앞장인 십일 장에서 기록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에 대한 두 가지 불평과 원망, 원망에 대한 문제에 이어서 이제 세 번째 비난과 원망, 원망에 대한 문제인데 바로 리더십에 대한 비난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비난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모세의 형제요 자매인, 그러면서 모세를 돕고 있는 지도자인 대제사장 아론과 또 여선지자 미리암의 비난이라는 것이 큰 문제였습니다. 그렇다면 미리암과 아론은 어떤 문제로 최고 리더십인 모세를 비난하게 됩니까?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모세를 비난한 겉으로 드러난 문제는 바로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스 여자는 누구이고 구스 여자를 취한 것이 왜 문제가 됩니까? 어떤 학자는 구약 성경에서 미디안과 구스를 같은 지역으로 제시하는 말씀을 근거로 구스 여인은 그의 아내였던 십보라다라고 말합니다. 동일한 인물로 보는 거죠. 그 대표적인 말씀이 하박국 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도다. 여기서 구산의 장막이 그랬는데 구산은 구스를 의미하고 미디안 땅과 같은 지명입니다. 그래서 구스 여인을 미디안 여인이었던 모세의 아내 십보라와 동일한 인물로 보는 견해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학자는 구스를 고대 에디오피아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한 것은 다른 여인, 아내 말고 또 다른 여인, 첩을 취한 것이 되겠죠. 물론 어떤 사, 또 학자는 또 아내 십보라가 이미 죽어서 새로운 아내를 맞이한 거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여인이 미디안의 여인 십보라이든 또는 에디오피아의 여인 그 구스 여자이든 문제는 무엇입니까? 모세가 이방 여인을 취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특별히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께서는 그 이방 여인을 취하는 것을 엄격하게 금하죠. 왜냐하면 그 여인을, 이방 여인을 통해서 이방 신들, 우상을 섬기는 것이 들어올까 봐 그렇게 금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열방, 모든 민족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모든 민족을 자녀 삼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사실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이었습니다. 만약에 문제가 됐다면 하나님께서 먼저 모세를 책망하셨겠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아마 모세도 그 여인을 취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은 이런 그들이 지적하는 모세의 문제보다도 미리암의 문제를 더 큰 문제로 하나님은 진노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모세의 잘못보다 미리암의 태도가 더 큰 문제를 삼고 있는데, 왜냐하면 미리암의 문제는 그가 제기한 표면상의 이유, 어, 어떻게 지도자 모세가 율법을 가르치고 또 우리를 인도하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인도하는 모세가 어떻게 이방 여인을 취하지? 어떻게 구스 여인을 취할 수 있어? 어떤 학자는 그 구스 여인이 흑인이지 않습니까? 인종차별적인, 좀 무시하고 천하게 여긴 뭐 이런 관점에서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했다. 어떻게 흑인이랑 결혼할 수 있냐? 이러면서 이제 보는 학자도 있는데 그는 이제 학자들의 의견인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한 것을 하나님은 문제 삼지 않고 있고, 어, 미리암이 그것을 문제 삼은 것은 겉으로는 이방 여인을 취한 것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지만 그 내면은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 절 말씀을 보면 미리암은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라고 말합니다. 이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 전체의 지, 대표, 지도자로 세우셨죠. 그래서 그를 통해서 모든 것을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게 하시며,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를 따릅니까? 모세의 말을 따르고 모세를 존경합니다. 이것을 시기 질투하는 것이죠. 자기도 여선지자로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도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또 아론도 대제사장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제사를 받으시고 모든 영광을 받으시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아론에게 부추기는 거죠. 야, 우리에게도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왜 모세만 그렇게 인정받아야 돼? 그 잘못도 있잖아. 구스 여자 취했잖아. 이러면서 비난하고 헐뜯으면서 그의 리더십에 흠집을 내고 있는 거죠. 그를 내려 끌어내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높아지려는 거죠. 내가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존경받는 인물 나도 될 수 있는데 왜 하나님은 모세만 세우시지? 그 불순한 동기가 사실은 더 하나님께서는 그 미리암의 문제로 보고 계시고 그를 지금 그 문제를 징계하고 계시는 거죠.
이것은 모세의 권위에 대한 도전이요 비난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 이상의 죄입니다. 바로 그 모세를 누가 세웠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하여 그를 지도자로 세웠기 때문에 곧 모세를 비방하고 비난하는 것은 그를 세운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비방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암이 하나님 앞에 큰 죄였고, 어, 이 절 끝부분을 보면, 아, 일 절 끝부분인가요? 어, 이 절 끝부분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라고 하죠. 하나님께서 불평 불만하는 걸 앞서 십일 장 말씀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하고 원망하는 말을 들으셨습니다. 그 전까지는 우리가 민수기를 읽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십일 장 십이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리고 미리암과 아론이 불평하는 것을 이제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노하시고 실망하시는 거죠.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이 그 불순한 동기를 보고 안타까워하시고 이제 그를 책망하기 위해서 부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을 부르시고 책망하시기 전에 삼 절 말씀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죠. 어, 모세는 온유한 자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정받는 지도자였다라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죠. 여기서 온유한 자는 원어로 보면 아나브인데, 형용사 아나브인데 이거는 겸손한 이런 뜻입니다. 그는 겸손한 자였다라는 거죠. 지금 누구와 대조하고 있습니까? 미리암, 권위에 도전하고 자기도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하는 그 교만한 미리암과 대조하면서, 하지만 모세는 온 지면에서 이 세상에서 가장 겸손한 자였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평가하시며 말씀에 기록하게 하셨죠. 즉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를 훌륭한 지도자로 잘 따르고 있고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도 그 부분을 인정하고 있고, 그러나 교만해진, 그래서 하나님의 권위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세운 리더십에 도전하는 그 미리암만 문제를 삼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아마 이게 겸손한 모세는 어땠을 거로 우리는 생각합니까? 막 화를 내면서 감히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라고 하지 않고 아마 잠잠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가 직접 나서서 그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 나셔, 나서서, 나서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처음에는 모세까지 세 사람을 다 회막으로 부르시죠. 그리고 아론, 미리암과 아론을 따로 불러서 그들의 문제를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착각하고 있는 것, 잘못 생각하고 있는 그들의 교만한 마음을 깨우쳐 주시는 거죠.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하나님은 그들에게 분명하게 딱 선을 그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과 달라. 모세는 유일무이한 내가 택한 지도자야. 내가 세운 지도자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선지자, 뭐 미리암도 여선지자였으니까 또 칠십 인 앞선 본문에서 칠십 인 장로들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예언하게 하셨죠. 그래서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 중에 혹시 예언한 자가 있지만 그들은 환상을 보고, 내가 보여준 환상을 보고 그걸 말하는 거고, 내가 꿈에서 말한 거를 그냥 말하는 거야. 직접. 하지만 모세는 차이점이 뭐냐면 내가 직접 친구처럼 대면해서 보는 거고 내 형상을 보게 했고, 물론 여기서는 완전한 얼굴을 보게 했다라는 의미는 아니죠. 하나님의 불꽃 가운데 임하신 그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형상, 이런 부분을 의미하는 거죠. 내 형상을 보여준 사람이고 내가 직접 명백하게 말해주는, 그래서 내 말을 직접 선명하게 듣고 너희를 인도하고 너희를 가르치는 내가 세운 지도자야 라고 하나님께서, 그런데 왜 너가 그를 무시하고 그 권위에 도전하니? 내가 세운 지도자인데 라고 미리암과 아론을 깨우쳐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운 리더십의 권위에 도전한 결과 미리암에게는 나병이 발생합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을 갖게 되죠. 모세를 비방한 것은 처음에 우리가 본문을 일 절 말씀을 읽다 보면 미리암과 아론이 비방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왜 문둥병은 미리암만 발병했냐는 거죠.
그런데 원어로 잘 그 일 절 말씀을 보면 어, 미리암이 주동자입니다. 그리고 아론은 그냥 그 옆에서 어, 뭐 그래도 이야기를 들어주고 맞아, 그러면 안 되지, 이렇게 맞장구 쳐준 정도였다라는 거죠. 일 절 말씀 끝부분에 비방하다라는 동사가 복수가 아니라 단수로 사용됐다라고 합니다. 그것을 보면 미리암이 아론을, 아론에게 찾아가서 모세 그러면 안 되지 않아요? 어떻게 구스 여자 취하고, 그리고 사실 엄, 엄밀히 말해서 우리도 하나님 말씀 듣는 우리도 지도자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왜 꼭 모세만 데리고 말씀하시고 모세를 통해서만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시죠? 그 자격이 없는 이방 여인을 취한 모세 이제 내리고 우리가 지도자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미리암이 주도적으로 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미리암을 나병으로 벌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아론은 모세를 찾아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십일 절 말씀, 십이 절 말씀, 십일 절, 십이 절 한번 볼까요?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마치 누구에게 말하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듯 모세를 찾아가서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아론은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서 죄를 고할 수도 있었고 제사를 드릴 수도 있었지만 그는 어떻게 태도가 바뀌었죠? 처음에는 아마 본문, 오늘 본문 처음에는 그 미리암의 이야기를 들으면 맞장구 쳤을지 모르지만 그것을 회개하면서 모세를 찾아가 모세를 주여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극존칭이거든요. 왕에게 붙이는 극존칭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권위로 세우신 리더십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직접 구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운 그 대표 리더십 모세에게 가서 미리암의 병을 고쳐줄 것을 호소하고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서 모태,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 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라면서 어, 아마 두려웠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안타까웠겠죠. 속상, 또 잘못임을, 야, 우리가 엄청난 죄를 저질렀구나, 이내 아론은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찾아갔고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그의 요청대로 뭐 거절하거나 이러지 않고 어, 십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라고 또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 결과 미리암은 즉시 회복됩니다. 그가 만약에 어떻게 회복된 걸 아냐면, 그가 낫지 않았다면 사실 레위기 십삼 절 말씀대로라면 그녀는 최소한 십사 일을 격리해야 됐습니다. 나병이나 몸에 이제 여기서 나병은 꼭 문둥병만 아니라 뭐 이렇게 심한 진물이 나거나 고름 나는 그 심한 피부병을 의미하는데, 그러면 제사장은 어떻게 하라고 되어 있냐면 그 칠 일 동안 또 그게 더 번지는지 더 관찰해, 격리한 상태에서 관찰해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칠 일 후에 더 봐서 계속해서 번지면 그걸 나병으로 판정하고 또 칠 일간 격리하고 나을 때까지 격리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최소 십사 일을 격리해야 되는 건데, 하나님께서 모세가 기도해 주셔서 아마 바로 나병은 사라진 것으로 보고, 하지만 그래도 칠 일간 격리해야 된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십사 절 말씀대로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어야 할 정도의 죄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백성이 알도록 진영 밖에서 격리되어 있어야 했습니다. 칠 일간. 그러나 사실 진영 밖으로 격리된다는 것은 그 공동체에서 제외되는 것, 소외되는 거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또 그렇다고 해서 그를 내버려두고 행군을 하지 않고 기다려 주시죠. 모든 백성이 그가 칠 일이 지날 때까지 진영에서 기다리게 하시고 그 이후에 그를 품어주시며 다시 그를 포함해서 이동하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영적 지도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이 말씀을 근거로 성도님들을 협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의 어떤 잘못을 들추어내거나 말하려고 하면 협박하는 거죠. 이거 지도자에게 도전했다가 이거 벌, 벌 받고 병들은 거 봐라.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종한테 누가 감히 판단하고 정죄하느냐? 입 다물어라. 말하지 마라. 이렇게 협박합니다. 그럼 많은 성도들은 착해서 사실은 네, 그냥 조용히 있죠. 분명히 아, 저 목사님 이거는 잘못인 것 같은데 하면서도 그냥 넘어가고, 어, 교회는 그렇게 부패하고 목회자는 그렇게 부패해 갑니다. 썩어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께서 세운 지도자 리더십에게 순종하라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행동할 때이지 하나님의 뜻이 더 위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자까지 무조건 맹목적으로 순종하고 따르고 지도자로 인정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나라의 뭐 대통령이 잘못 행동해도 무조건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운 지도자니까, 대통령이니까 위에서 기도하고 따라야 됩니다, 이렇게 가르치는 목사님은 잘, 부분적으로 잘못하는 거예요. 그 전제가 하나님의 뜻을 뜻에 맞게 행하는 지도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에 거슬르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지도자, 리더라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데 왜 그를 따릅니까? 그가 하나님 위에 있는데. 아니죠. 그렇다면 어, 만약에 여러분은 제가 <laughs> 어떤 문제가, 심각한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그러면 어떤 태도로 저를 바로 잡아야겠습니까? 왜냐하면 공동체의 중요한 리더십이고 또 한 구성원입니다. 또 우리 리더뿐만 아니라 성도 중에도 누군가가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신약성경 바울의 가르침을 보면 어떻게 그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는지, 공동체의 구성원, 하나님의 몸된 교회로 회복시키는지 그 절차를 이야기하죠. 먼저는 그 잘못된 부분을 본다면 안타까운 심정으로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가 먼저죠. 하나님께서 그를 깨우쳐 주시고 스스로 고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쉽게 잘못을 뭐 고치지 않고 여전히 죄의 잘못된 문제가 보인다면 어, 또 그러기 전에 사실 먼저 가장 먼저 미리암처럼 동기를 살펴봐야 돼요. 내가 저 목사님의, 저 리더의 또는 저 성도님의 문제를 바로 들추어내려는 것은 혹시 내가 그보다 더 높아지고 더 인정받으려는 건 아닌가? 미리암이 그랬듯이 혹시 불순한 동기에서 어떤 지도자를 또 어떤 성도를 정죄하려는 건 아닌지 먼저 자신을 살펴야 돼요. 그게 먼저죠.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을 진짜 사랑해서 그 사람이 바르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로 잘 세워지기를 원해서라면 기도하고 그를 직접 찾아가서 조심스럽게 정중하게 얘기하죠. 아, 제가 이런 모습을 봤는데 이게 사실입니까? 이거는 그런데 잘못된 행동 아닙니까? 잘못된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어, 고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중하게 얘기하면 그 사람이 바른 리더, 바른 사람이라면 어떻게 합니까? 어, 고마워하면서 또 잘못을 인정하면서 죄송합니다. 제가 맞습니다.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다시 안 그러도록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이게 정상이겠죠. 그런데 안 고쳐요. 인정하지도 않아. 부인해. 저는 그런 적 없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엔 어떻게 합니까?
증인과 증거가 그 다음에 필요합니다. 명확한 증거, 그냥 그럴 것 같아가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명확한 근거를 가지고 두세 사람 이상 여러 명이 같이 그 다음에 다음번에 다시 찾아가서 권면해야 되죠. 두세 사람이, 왜냐하면 증인의 역할이 두 사람 이상 세 사람 이렇게 돼, 두세 사람이 돼야 증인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명백하게 그의 잘못을 근거, 증거를 제시하면서 이래서 잘못입니다. 이 부분을 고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하고 그가 받아들이기를 요청해야겠죠. 그런데 그래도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다음엔 어떻게 합니까? 교회 법에 따라 징계, 치리를 받도록 해야 됩니다. 어, 우리 같은 경우는 경기선호에 속해 있는 교회죠. 그러니까 노회 얘기를 해야 되죠. 그래서 청원을 해서 우리 목사님이 또는 어, 교회 내 치리라면 뭐 당회 장로님과 우리 목사님께 얘기를 해서 조사를 철저하게 조사를 하고 이야기를 들어보고 잘못이 있다면 권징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뭐 보통 이제 성찬식에 참여하지 못하든가 아니면 기도하는 기간을 갖게 한다든가, 그래서 뭐 대표 기도도 제외하고 예를 들면 당분간 일정 기간 그 잘못을 바로잡는 기간을 갖죠. 목사라면 말씀을 선포하는 걸 그 기간을 제외하고 어, 다시 회개하고 잘못을 돌이키는 시간을 갖게 합니다. 만약에 그래도 안 들으면 어떻게 됩니까? 상위 기관인 노회에서도 징계를 하고 어, 치를 해도 듣지 않으면 어, 사도 바울은 그를 추방해라, 출교시켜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는 더 이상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거죠. 여러 차례 정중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으로 그를 바로잡으려고 했지만 여전히 진리에서 벗어난 대로 행동하는 자라면 그 문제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는 악하고 교만한 자가 되어버린 거죠. 안타까운 심정으로 그를 위해서 기도하되 더 이상 교회에 함께할 수는 없게 되는 거죠. 저는 사실 이런 문제가 있으면 제일 안 좋은 거죠. 교회가. 하나님이 제일 마음 아파하시는 거고 속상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런 하나님께서 세운 리더십과 질서가 바로 잡혀가고 또 이런 문제가 없고 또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이내 바로 잡혀갈 수 있기를 우리는 늘 기도하고 또 살피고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교회로 든든히 세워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